유월달, 벌써 유월달이네요. 이천이십삼 년에 절반이야. 벌써 유월달이야. 믿겨지지가 않은데? 유월달 기념으로 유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마다 버프 이벤트를 해주네요. 여, 여러분 여기 삼 주차, 사 주차 때 몰아서 하려면 어, 열심히 여물 패키지 사야겠지? 그리고 유월 일 주차 업데이트 왔는데 사실 진짜 별게 없어. 아비게일 신캐 등장했으니까 신캐에 관한 이야기를 풀려고 서브 스토리도 등장. 그리고 이거 골든 로즈 아티팩트로 얘기가 많은데 솔직히 이건 나와봐야 알지. 이거는 뭐 활용하기 나름일 것 같아요. 난 내가 생각할 때 전사의 선택지가 늘어났다 그런 거 아닐까? 서브 스토리 지울 수 없는 흔적. 자, 그리고 전송석 이번에 이거 어 이거 좀 달달한데? 이번에 이거 섭수 열심히 돌아가지고 릴리아스 시작해주면 되겠다. 지금 에픽 복각, 복귀각이냐고요? 에픽세븐은 항상 복귀해도 된답니다. 어제해도 되고 오늘 해도 되고 내일 복귀해도 된답니다. 언제나 준비돼 있어요. 마지막 조각 카린이 등장하네요. 마조 카린. 신규 월강 사성 너무 무리해서 뽑지 않았으면 좋겠어. 앞으로 에픽세븐 하면서 월강 뽑기 할, 할 순간이 얼마나 많은데 그, 그 많은 순간에 라스트피스 카린, 마조 카린이 한 번은 안 나오겠어? 길면 일 년, 뭐 짧으면 한두 달, 그 천천히 하면 어? 땅이 나올 테니까 너무 무리해서 뽑지 마요. 이런 말 하면 내가 미안한데 라스트피스 카린 뽑잖아? 천장 치거나 뽑아버리면 다음 월뽑에서 무조건 나오니까 진짜 조심해서 뽑아. 경험에서 나오는 친구가 아니라 어, 경험, 경험인가? 이거 아비게일 로즈 이거 픽업 저번에 예고되었던 거고. 어. 맞아, 이번에 지식의 가루 상점이 좀 맛있게 나왔네요. 자, 듀란달. 듀란달과 아 동기절도 응급구조 키트가 있긴 하지만 솔직히 여기서 가져갈 거는 영관의, 영관의 간 아니겠어요? 아니, 영광의 간 없던 사람들은 아마 이번 기회에 풀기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나는 솔직히 이번 달에 해적 플랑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해적 플랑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 아 이게 실세즈 화란의 라비, 아 이걸 아. 아니 그래, 매출 매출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는데 알바야? 솔직히 아 <laughs> 내가 에픽세븐 매출 같은 거 신경 써줘야 돼? 어? 너희들은 내 에픽세븐은 내 지갑 같은 거 한 번도 신경 써준 적 없잖아. 근데 내가 에픽세븐 매출을 신경 써야 된다고? 말 같잖아 소리. 좀 매출을 포기해줘. <laughs> 나는 내 지갑 몇 번, 나는 내 지갑 몇 번 포기했어. 어? 아니 난 내 지갑을 포기했는데 왜 에픽세븐은 매출을 포기하지 않는 거야? 어, 해플랑이 한번 밀렸네요. 다음 달에는 진짜 해플랑이 확정인 것 같습니다. 뭐야, 망, 망일론 뽑아야 되나요? 망일론 뽑아놓으세요. 멋있잖아. 그거 없어도 물론 실레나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있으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어요. 뽑으세요. 이티, 이 마우스 합쳐진 거 이티. <laughs> 여기 마우스, 나 이거 영상 찍는 직원이랑 마우스가 합쳐졌어. 이거 뭔가 이거 그린라이트인가요? 손에 손을 얹은 느낌이랄까나?